저는 여러 교육부서 중에서도 지난 교역자 시간을 돌아보면 특별히 초등부를 많이 담당했던 것 같습니다. 어, 초등부 친구들과 지내다 보면 재밌는 일들이 많이 있는데 어, 지나, 지나오면서 사역했던 교회에서 있었던 일 한 가지를 소개하면서 설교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어, 어느 하루는 이제 설 명절을 맞이해서 초등부 친구들과 이 부 순서로 윷놀이를 어, 한, 할 때가 있었습니다. 총 네 팀이 나누어졌고 이제 다 같이 윷놀이에 참여하기 위해서 이제 대형 윷을 준비했고 아이들 한 명당 한 개씩 윷을 들고 윷 네 개를 동시에 던지면서 네 팀이 동시에 게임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 즐겁게 하는데 결과는 한 팀의 압도적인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이상하게도 네 명이서 각각 윷을 던지, 들고 던지는데도 그 한 팀만 윷이야, 뭐야, 윷이야, 계속 윷, 윷, 뭐가 계속 그 한 팀만 나왔기 때문입니다. 이 게임이 끝나고 한 선생님이 궁금했던 것인지 한 학생에게 물었습니다. 너희는 어떻게 그렇게 윷을 잘 던지냐? 그러니까 그 학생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하나님을 믿었더니 운빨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재밌는 이야기지만 우리는 우리가 그렇게 복을 생각할 때 우리도 이런 어린 아이처럼 그런 대답처럼 어, 막 그 복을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으면 모든 일이 잘 될 거야. 운수가 좋아질 거야. 대박이 날 거야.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복과 성경이 말하는 복은 어, 꽤 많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컨대 팔복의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 절 사 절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 말씀을 그냥 보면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말하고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하니까 말이죠. 어, 또 우리는 창세기에 등장하는 한 사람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바로 에녹이라는 사람입니다. 창세기 오 장 이십삼 절 이하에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우리는 누구나 건강하게 오래 살기를 원합니다. 에녹은 그 당시 나이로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다고 합니다. 어, 물론 우리랑 비교하면 많은, 어, 오랜 기간 살았지만 그 창세기 시대에 비교할 때 무드슬라, 므두셀라의 나이나, 어, 다른 인물들과 비교할 때는 에녹의 나이는 그리 길지 않은 것이죠.
그런데도 우리는 에녹의 이야기를 하면서 복된 인생이라고 말합니다. 당시 주변 사람들의 눈에 에녹의 삶은 어떻게 보였겠습니까? 주변 사람들의 눈에는 그냥 에녹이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이한 한 사람처럼 보이지 않았을까요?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여러분이 생각하는 복은 무엇입니까? 누구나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어쩌면 우리가 생각하는 복과 성경이 말하는 복에는 많은 차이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나아가 동시에 우리가 생각하는 복 있는 사람과 성경이 말하는 복 있는 사람, 많은 차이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시편 일 편을 중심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복은 무엇일까 생각해보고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마도 이곳에 계신 많은 분들이 시편 일 편의 말씀을 너무나도 잘 알 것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너무 잘 아는 말씀이라고 생각한 나머지 쉽게 간과할 때도 있죠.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우리 마음 가운데 새로운 마음을 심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첫째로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우리 일 절, 이 절 말씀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먼저 시인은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말하면서 오늘 시편을 보면 어, 뭐뭐 하지 않는 사람이다 라는 말을 먼저 하고 있죠. 그것을 세 번이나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하지 않는 사람입니까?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라 걷지 않는 사람입니다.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는 사람입니다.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 사람입니다. 시인은 이 세 번의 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표현을 한 다음에 도리어 반대로 뭐뭐 하는 사람, 무엇 하는 사람이 복되다라는 사실을 강조해서 말하고 있죠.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까? 이 절에 그러나 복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밤낮으로 묵상하는 사람입니다. 여기서 여호와의 율법이라는 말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죠. 즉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밤낮으로 묵상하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하나님의 말씀은 곧 하나님 자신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즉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한다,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 이 말은 곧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하나님과 함께 밤낮으로 함께하는 것을 즐거워하는 사람이 곧 복 있는 사람이다라는 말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 말씀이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다음, 그렇다면 우리의 다음 질문은 이것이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인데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은 어떤 복을 받을까? 그 이야기가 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모든 일이 다 형통한 복을 누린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죠. 곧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시편 일 편 삼 절의 말씀을 읽을 때 다른 어떤 단어보다 우리의 마음을 확 끄는 그런 단어가 특별히 있죠. 어떤 단어일까요? 바로 형통이라는 단어입니다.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여러분은 어떠하십니까? 모든 사람은 복을 받기 원하고 모든 사람은 형통하기를 원하죠. 그래서인지 다른 어떤 표현보다도 우리는 이 말씀을 읽을 때 형통이라는 단어에 우리의 시선을 집중하곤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죠. 하나님을 믿으면 모든 것이 다 잘 되겠네. 사업도 잘 되고 건강도 잘 되고 자녀들도 더 축복받겠구나. 그러나 그런 이야기도 맞지만 정확하게 말하자면 본문이 말하는 형통은 우리가 흔히 기대하는 어떤 대박이나 물질적인 성공이나 로또와 같은 그런 기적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시편 기자는 본문 속에서 형통을 표현할 때 어떤 신기한 일들과 같다라고 말하지 않고 대신에 다른 한 그림과 그림을 이야기하면서 한 이미지를 이야기하면서 이것과 같이 형통하다고 말하는데 무엇입니까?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다라고 말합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어떠합니까? 삼 절 말씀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성경은 우리에게 형통을 말할 때 드라마틱한 역전의 인생, 성공 스토리, 로또와 같은 그런 일확천금의 그런 행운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형통이란 그런 것이 아니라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서 열매를 맺듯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너무나도 당연하게 잎사귀가 푸르듯이 우리의 일상 속에 살아가면서 그 때에 맞는 그 순간의 은혜에 관하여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 형통을 바라보면서 어떤 역전을 꿈꾸고 대단한 일들을 꿈꾸지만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진정한 복은 우리가 이 일상을 편안하게 살아가는 것이고, 우리가 때에 따라 또 열매를 맺을 때는 맺는 것이고, 우리가 땀을 흘리면 땀을 흘린 만큼 수고의 결실을 가지는 것, 바로 일상의 은혜에 관하여서 말하고 있습니다. 시냇가에 심긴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 것처럼 시냇가에 심긴 나무가 잎사귀가 푸르듯이 우리 삶 속에 주어지는, 당연하게 주어지는 일상의 은혜에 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할 놀라운 한 가지 사실은 철을 따라 열매 맺지 못하는 나무가 생각보다 많이 있다는 사실이죠. 한 밭 안에서도 모든 나무가 똑같이 열매를 맺지 않듯이 우리의 인생도 진실로 그러합니다. 모든 사람이 수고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은 변함없는 사실이죠. 모든 사람이 무언가 얻기 위해 수고하고 땀 흘리는 인생을 살아가는데 모두가 그 땀의 결과 그대로, 어, 결과를 그대로 받아, 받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그토록 그토록 수고했는데도 아무것도 얻지 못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는 소위 말해 그런 수고를 헛수고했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런 점에서 오늘 말씀이 말하는 하나님의 형통, 이 형통은 진실로 우리가 열매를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수고에 합당한 결실을 맺는 것, 이것은 너무, 어쩌면 너무나도 당연한 일인 것 같지만 그 자체가 형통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은혜입니다. 한 가정의 아버지에 불과했던 아브라함이 만민의 아버지의 아브라함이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방인, 이방인이었던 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약속을 받았지만 처음엔 약 자녀 하나조차 없었던 그의 인생이 마침내 이삭을 얻고 단지 복을 받는 수준을 넘어서 아브라함의 인생이 복의 근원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우리가 대단한 사람이죠. 믿음의 조상이라 말하고 대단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아브라함의 인생의 여정 가운데 그도 어쩔 수 없는 인간이었음을 보여주는 많은 이야기들이 기록되어 있잖아요.
처음부터 어, 그가 대단해서 특별해서 그가 복의 근원이 된 것이 아니라 그는 한 사람이었지만 저 이방인이었지만 하나님은 그를 예정하시고 그를 부르셔서 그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셨고 그를 인도하셔서 하나님께서 그를 마침내 복의 근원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처음 부르시며 말씀하시고 말씀으로 약속하셨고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그와 동행하시고 말씀 그대로 그에게 이루어 주셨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 처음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우리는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또 형통을 누린 한 사람을 잘 알고 있죠. 바로 요셉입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과 이십삼 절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우리는 이 요셉의 이야기 속에서도 우리가 생각하는 형통과 어, 그 성경이 말한 형통이 다르다는 것을 잘 알게 되죠. 오늘 말씀 속에 그가 형통했다 말하지만 요셉의 삶을 우리 인간적인 눈으로 바라볼 때는 결코 그렇게 좋은 환경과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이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심으로 형통하였다 이 말씀 구절은 그가 애굽의 노예로 팔려서 노예로 있을 때 그에게 주어졌던 말씀이고 그를 평가하는 말씀이고, 그가 이후에 또 감옥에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평가하는 내용이 오늘 이 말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인간적인 기준으로 바라볼 때 요셉의 상황과 환경은 좋지 않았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그를 형통한 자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죠. 바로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복과 형통은 좋은 상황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그 자체를 의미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좋은 상황이 주어졌기 때문에 형통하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이건 관계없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함께 하기 때문에 형통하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그 자체가 형통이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사람이 곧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복을 쫓아가다가 너무 지나치게 복만 쫓아가다가 복의 근원이시고 참 복이 되시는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복 있는 사람은 단지 이 세상의 복을 쫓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함으로 매일 읊조리고 되새기면서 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그 결과로 오늘 시편 기자가 말하듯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은 형통, 우리 일상 속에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서 본문은 우리에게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또 소개합니다. 둘째로 복 있는 사람은 인생의 종착지를 아는 사람입니다. 사 절 오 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아멘. 시편 기자는 삼 절에서 복 있는 사람의 결과는 이럴 것이다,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사 절 오 절에서 반대로 악인들의 마지막은 어떠한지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그들의 삶은 어떠하다고 합니까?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삶이 결국 허무이고 비극일 뿐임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때로 그들의 삶이 그냥 일순간 보기에는 아주 괜찮아 보이는 것처럼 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실제로 그런 삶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죠. 그러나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며 살아가는 그들의 인생의 종착지, 그들의 결말이 비극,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는 사실입니다. 그러한 악인들의 삶은 번지, 번지를, 겉만 번지르르 해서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그런 부실공사로 지은 건물과도 같고, 그런 악인들의 삶은 지금 마치 막 전속력을 향해서 달리는 것 같지만 그들이 향하는 그 길은 그 끝에 낭떠러지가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진정으로 복 있는 사람은 인생의 종착지가 어디인지 분명하게 아는 사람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이제 가을이 오고 있죠. 이제 가을이 오면 이제 명절, 우리 또 민족의 대명절인 추석이 찾아옵니다. 추석이 오면 저도 이제 고향을 방문하게 될 것인데, 고향을 오고 가면서 제가 고속도로를 이용하는데 고속도로 위에서 보았던 한 가지 인상 깊은 문구가 있습니다.
졸음운전 종착지는 이 세상이 아닙니다. 짧은 한 문장이지만 운전자들에게 경각심을 주기에는 충분한 한 문장이었죠. 어떤 사람들은 이 표현이 너무나 과격하다고 불쾌하다는, 불쾌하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이 문구가 그곳에 걸린 이유는 그만큼 우리의 인생의 종착지를 아는 것이, 지금 졸음운전하는 그 사람이 어디로 가는지 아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이지요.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정으로 복 있는 사람은 인생의 종착지 어딘지 아는 사람입니다. 그리하여서 내가 지금 어디를 향해 걷고 있는지 아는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디를 향하여 지금 걸어가고 계십니까? 복 있는 사람은 인생의 종착지를 정확히 아는 사람인데, 바로 그 종착지는 우리가 지금도 믿고 섬기는 살아계신 하나님 앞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종종 믿음이 약해서 지나치게 복을, 복만 쫓아가다 보니까 잘못된 길을 걸어갈 때가 있습니다. 그 끝에는 복은 있을지언정 하나님은 없는 그런 길을 걸어가는 많은 사람들도 있는 것이죠. 특별히 우리가 그 종착지가 어딘지 알면서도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는 순간이 있는데, 바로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이 땅을 살아가는데 그들은 너무나 잘 먹고 잘 산 것 같고 이 땅에서 그들이 순간적으로 너무나 형통한 것 같은 모습을 바라볼 때입니다. 시편 칠십삼 편의 아삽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행하시지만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으니 왜냐하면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힘이 강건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마치 악인들의 형통을 보고 순간적으로 부러워하고 원망을 쏟아내는 우리의 고백과 같지 않습니까? 그러나 아삽은 시편 칠십삼 편의 마지막에서 다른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하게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악인들의 삶은 순식간에 무너져 내리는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고, 오늘 시편 기자가 말하듯 바람에 날려 사라지는 겨와 같은 인생, 바로 그들의 삶의 결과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인생의 종착지를 정확히 아는 사람인데, 마태복음 오 장 삼 절 사 절을 다시 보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우리가 앞부분만 볼 때는 왜 이게 복이 있냐 알 수가 없고, 이 땅에 살아갈 동안 우리가 심령이 가난할 때가 있고 눈물이 멈추지 않을 때가 있고, 이런 인생이 사는데 왜 하나님 내게 복되다 말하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그 뒤에 이야기를 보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마침내 그들이 천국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애통하는 자, 눈물 흘리는 자는 하나님께서 저 끝에서 기다리고 계시면서 믿음을 지키고 온 우리를 안아주시고 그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를 위로하실 거라는 그런 축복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진정으로 복 있는 사람은 당장 지금이 아니라 더 먼 곳, 마침내 우리가 가야 할 종착지, 저 본향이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 그 사람이 진정으로 복 있는 사람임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오늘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갑니까? 오늘 우리는 어떤 곳을 향하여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까? 이 땅을 걷고 지금 이 자리에 많은 분들이 계시지만, 같은 교회에 계시지만 어쩌면 모두가 같은 곳을 바라보지 않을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곳에 나아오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 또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만을 바라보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다는 사실이죠. 오늘 말씀을 기억해서 우리의 종착지를 분명히 알고 살아가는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종착지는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저 하늘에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여기서 끝나지 않고 모든 인생은 죽음 이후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됩니다. 동시에 믿음으로 성도가 바라야 할, 바라보아야 할 그 종착지는 저 천국, 저 하늘에 있음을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저 하늘 소망을 가지고 이 땅에서도 우리가 이미 예비된 저 천국을 바라보면서 이 땅에서도 그 천국을 약속하신 하나님과 함께 이 땅을 살아갈 때도 우리가 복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말씀을 맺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첫째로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둘째로 복 있는 사람은 인생의 종착지가 어디인지 정확하게 아는 사람입니다. 말씀을 기억해서 저 천국에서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거제교회 성도님 여러분, 오늘 시편 일 편의 이 말씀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이곳에 있는 모든 우리 성도님들, 바로 그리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간절한 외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이렇게 부르고 계십니다. 너 복되도다. 너 복 있는 사람아. 너 복되도다. 너 복 있는 사람아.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죄인된 우리가 감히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게 됐고 하나님으로부터 복 있는 사람으로 부름받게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까? 죄인된 우리가, 우리는 눈이 어두워져서 지금 내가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 채 신나게 저 죽음을 향해서 달려가고 가고 있던 우리가 어떻게 이 자리에 앉아서 천국을 알게 되고 이제는 그, 그 길을 돌이켜서 천국을 향해 달려가는 그런 인생의 종착지를 정확히 아는 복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까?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함입니다. 시편 기자는 복 있는 사람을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 말을 보다 저, 더 정확하게 말한다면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아니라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스스로 말씀의 시냇가에 절대로 심겨질 수 없고 그 시냇가에 발도 담글 수 없는 죄인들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시냇가에 심어 주셨다는 말입니다. 어떻게 그 일이 가능합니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하나님, 예수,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버림받으시고 십자가 위에서 외면당하시면서 하나님과 끊어지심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는 도리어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자리로 올라가서 하나님과 접붙임 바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로 우리가 시냇가에 심겨지게 되었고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가 회복되었고 예수 그리스도께 접붙임 바 되어서 시냇가에 심긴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 맺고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하듯이 우리가 날마다 매일을 살아갈 은혜를 공급받고 생명을 공급받고 주님 안에서 철을 따라 열매 맺는 복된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말미암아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이 말씀이 다른 사람의 말씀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말씀이 되었습니다. 은혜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다른 사람들처럼 복을 얻어내기 위해서, 복을 쟁취하기 위해서 치열하게 발버둥치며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이미 이루어 주신 복을 기억하고 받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거제교회 성도님 여러분, 이 은혜를 기억하고 시편 일 편 육 절의 마지막 고백을 다 함께 외치기 원합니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 우리 주님의 사랑, 그 사랑이 얼마나 큰 것이고 그것이 얼마나 귀중한 것인지 깨닫고 그 은혜를 기억하고 이제는 다른 사람들의 인정, 세상의 인정, 세상의 복을 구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이 시편 일 편 육 절의 고백처럼 하나님 앞에서의 인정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